너의 마지막 수학 확률과 통계 321 모집단과 표본. 안녕하세요. <laughs> 네. 오늘은 모집단과 표본에 대해서 강의를 해보게 될 거예요. 이전까지는 우리가 확률 분포를 조사하는 것들을 공부했었죠. 그래서 이산 확률 분포 조사하는 거, 그리고 연속 확률 분포 조사하는 거, 조사라고 하는 것들은 이제 그 확률 분포에서의 평균과 분산, 표준 편차들을 구하는 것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됐죠. 이산 확률 분포에서 제일 중요했던 건 이항 분포죠. 이항 분포에서의 평균 분산 구하는 거 기억하셔야 했고, 그리고 연속 확률 분포에서 중요했던 것은 정규 분포죠. 그래서 정규 분포에서 이제 구간별 확률 구하는 거 공부했었죠. 표준화 시켜가지고. 그 다음에 이 이항 분포에서의 구간별 확률을 정규 분포와 접목시켜서 확률을 구하는 것도 우리가 공부했었죠. 오늘은 이제 다른 것들을 할 거예요. 이제 드디어 통계적 추정이라는 것을 하게 될 거거든요. 일단 모집단과 표본이라는 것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모집단과 표본. 모집단과 표본. 사실 우리가 어떠한 조사를 할 때 말이죠. 통계 조사를 할 때 모든 대상을 다 조사할 수 없는 경우가 많아요. 대상이 너무 많거나 비용이 많이 들거나 아니면 내가 이 조사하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조사하는 동안 그 대상의 형태가 변할 수도 있고, 오래 걸려서 말이죠. 혹은 내가 이 조사하는 것 자체가 대상을 <laughs> 망가뜨리는 것일 수도 있어요. 뭐 여러 가지 이유로 모든 대상을 조사하지 못할 때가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럴 때에는 일부만 뽑아서 조사를 하게 될 거거든요. 그런 걸 이제 표본 조사라고 부르는데요. 자, 보세요. 이렇게 해서 모집단이라는 게 있어요. 모집단. 그러니까 이제 원래 전체 집단을 얘기하는 거죠. 뭐 예를 들어 놓고 본다라면, 예를 들면은 뭐 우리 뭐 선거를 할 때 출구조사 같은 거 하잖아요. 그런 출구조사도 실은 표본조사인 거죠. 모든 사람의 그 투표 결과를 다 조사하는 게 아니라 일부만 조사를 하잖아요. 그리고 이제 그것으로 전체의 결과를 예상을 하는 거죠. 일단은 전체 결과 예상하고 하는 거 말고 그 일부만 조사하는 것에 대한 얘기를 해보도록 할 거예요. 전체 인구를 모집단이라고 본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 중에 이렇게 몇 개의 대상을 추출을 하는 거예요.
뽑아내는 겁니다. 그렇게 뽑아낸 대상을 우리가 표본이라고 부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거에서의 출구조사를 예를 들어 놓고 보면 전체, 그러니까 선거를 한 모든 사람이 모집단이고 그 중에 출구조사에 응한 사람들만 표본이라고 보게 된다는 것이죠. 괜찮으세요? 네. 이때 이 추출이라고 하는 것은 크게 복원 추출이 있고요. 복원 추출이 있고요. 혹은 비복원 추출이 있어요. 비복원 추출. 뭐 이 단어 안에 의미가 다 들어있는데 복원 추출은 내가 이걸 꺼내서 조사한 다음에 다시 넣는 겁니다. 그리고 새롭게 또 하나 뽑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내가 조사했던 게 연속으로 뽑히는 경우도 가능하게 되겠죠. 비복원 추출은 뽑은 다음에 그걸 가지고 있고 새로운 대상을 다시 뽑는 겁니다. 그게 비복원 추출이에요. 일반적으로는 복원 추출을 더 많이 하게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표본을 만약에 제가 이렇게 n개 뽑게 됐어요. n개의 표본을 뽑았어요. 이런 뽑은 표본의 개수를 우리가 표본의 크기라고 불러요. 표본의 크기. 예. 표본에 만약에 이 10명을 조사했어요. 그럼 표본의 크기는 10개인 것이죠. 괜찮으세요? 여기 어디까지 얘기하고 있으려나 여기에서. 네. 뭐 이 정도만 얘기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그럼 이제 이것과 관련해서 간단한 문제들을 풀어보고 뒤에 내용을 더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보기 중에서 표본 조사가 적합한 것만을 골라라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자, 표본 조사가 적합한 표본 조사의 이유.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대상이 너무 많을 때, 많아서 그렇게 표본조사만 하게 되는 경우도 있는 거죠. 대상이 너무 많을 때. 뭐 예를 들어서 출구조사 같은 것도 그래서 하는 거죠. 그 이제 우리가 일종의 이제 여론조사가 그런 것이죠. 여론조사. 여론조사 같은 것들이 이렇게 표본조사를 하는 이유인 거죠. 대상이 너무 많잖아요. 그럼 비용도 너무 많이 들고 시간도 너무 많이 걸리겠죠. 그리고 이제 거기 그 문제를 같이 보면서 얘기해 볼게요. 거기에 이제 기역, 건전지의 평균 수명 조사라고 되어 있는데요. 그것도 표본조사를 해야 되는 대상 중에 하나예요. 건전지의 평균 수명 조사. 왜냐하면 이 세상에 건전지가 엄청 많잖아요. 그거를 조사하는데 시간이 막 몇 년이 걸릴 거란 말이죠. 그럼 그 몇 년 동안 건전지의 수명 자체가 줄어들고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 표본 자체의 상태가 변질될 수 있는 거죠. 왜냐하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서.
그러니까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서 그런 일이 벌어지게 된 거죠. 많이 걸려서. 예를 들어서 건전지의 평균 수명 조사 같은 거예요. 건전지의 평균 수명 조사. 조사하는 동안에 건전지의 평균 수명의 상태가 변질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기역은 평균 수명 조사하는 이 기역은 표본 조사를 해야 되는 상황이고요. 필수 예제 1번, 183페이지에 필수 예제 1번의 기역이 그렇고요. 그다음에 니은, 우리나라의 총인구조사. 선생님, 총인구를 조사하니까 당연히 표본을 조사해야 되겠네요 생각할 수 있지만 말 그대로 총인구조사 아닙니까? 이거는 시간이 얼마나 걸리건 간에 정확하게 조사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다 조사합니다. 모두 다 조사하는 것은 우리가 전수조사라고 합니다. 이렇게 일부만 조사하는 것을 표본조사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래서 얘는 전수조사해야 되고요. 디귿, 전국에 등록된 자동차 대수 조사. 이것도 마찬가지죠. 말 그대로 그러니까 이 조사라고 이 명명된 이 명칭 자체에 전수조사라는 말이 다 들어있는 것이죠. 전국에 등록된 자동차 대수를 다 조사하려고 하는 거니까 얘도 전수조사를 해야 되는 거죠. 다음에 리을, 과일의 당도조사. 당도를 <laughs> 조사하려면 그 과일이 망가지겠죠. 예? 뭔가 이 채취해가지고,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채집해가지고 당도를 조사해야 될 테니까요. 찔러보거나 말이죠. 그걸 다 조사하면은 과일은 다 버리게 되잖아요. 예. 그래서 그런 것도 표본 조사를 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죠. 대상이 변질되는 조사일 때, 변질되는 조사일 때, 이제 과일의 당도 조사 같은 것들이 되겠죠. 과일의 당도 조사. 이런 것들은 표본 조사를 해야 되는 대상들이다 이거죠. 그래서 필수예제 1번의 답은 기역과 리을이 되겠고요. 다음에 필수예제 2번입니다. 여기도 잠깐 보고 지나갈게요. 필수예제 2번. 자, 1, 2, 3, 4, 5 이렇게 5개의 숫자가 하나씩 적힌, 그러니까 이렇게 이 숫자들이 하나씩 적혀있는 5개의 공이 있대요. 이 주머니에서 3개의 공을 다음과 같이 추출할 때, 임의 추출할 때 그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 얘기했습니다. 처음에는 한 개씩 한 개씩 복원 추출하는 거예요. 이 복원 추출이라는 건 여러분 한 번에 다 뽑는 게 아니라 하나씩 뽑는 거예요. 하나씩. 한 번에 다 뽑으면은 이 자체를 복원 추출한다라는 의미가 별로 사라져요. 말 그대로 하나 뽑고 나서 다시 복원시켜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한 번에 여러 개 뽑으면은 그 여러 개가 한 번에 변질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 개 한 번에 뽑히게 되는 거잖아요. 한 개씩 복원 추출한다. 여기서 이제 문제에서 뭐라고 그랬냐면 이 중에서 세 개를 추출할 것이다 라고 얘기했어요. 그럼 그 경우의 수는 몇 가지가 되겠느냐라고 얘기하고 있죠.
처음에 뽑을 수 있는 공이 몇 개예요? 5개죠. 그리고 이제 그 다시 넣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뽑을 수 있는 공의 개수 몇 개예요? 걔도 5개죠. 다시 또 넣고 또 5개 뽑겠죠? 그래서 125개. 그러니까 5 파이 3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중복 순열의 경우의 수로 복원 추출의 경우의 수가 나오게 되겠군요. 자, 그 다음에는 한 개씩 비복원 추출이라고 얘기했습니다. 한 개씩 비복원 추출. 한 개씩 비복원 추출한다고 얘기했어요. 경우수를 얘기하래요. 그럼 처음에 5개 중에 하나 뽑고요. 그 다음에 남은 공은 4개가 있겠죠. 그 중에 하나 뽑고요. 남은 공은 3개가 있죠. 그 중에 하나 뽑는 거죠. 그래서 얼마니? 60가지가 나오게 된다 이겁니다. 이거는 이제 5P3 이렇게 순열의 개수가 되겠네요. 세 번째, 동시에 3개를 추출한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동시에 3개 추출. 그런 얘기는 그냥 5개 중에 3개를 뽑는 거죠. 5C3, 5, 4, 3을 3, 2, 1로 나누니까 10가지. 이거는 조합의 경우의 수로 계산하게 되겠군요. 자, 그러니까 모집단을 모두 다 조사하는 것은 전수조사라고 하고요. 그 중에 일부만 조사하는 것을 표본조사라고 한다. 그 표본을 뽑는 행위를 추출이라고 얘기하고, 추출은 복원 추출과 비복원 추출이 있다. 우리가 나중에 어떤 것들을 분석할 때에는 복원 추출을 하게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하나씩 뽑아서 보고 다시 넣고 하는 거예요. 뽑아낸 표본의 개수를 표본의 크기라고 부르고요. 이랬을 때 표본 조사를 하는 이유, 대상이 너무 많은 경우, 그리고 이제 그 대상이 너무 많아서이기도 하겠지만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서 내가 조사할 대상의 상태가 변질되는 경우, 그리고 이제 대상 자체가 이제 변하는 경우죠. 그러니까 망가지는 거죠. 내가 조사라는 것 때문에 대상이 망가지게 될 때는 그때는 다 조사할 수 없으니까 이렇게 일부만 뽑아서 조사를 하게 되겠죠. 뒷강의 이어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